You owe me that.
근데 없으면 못 사는 거야?
살 거야 또. 하나 더.
해나. 어디 가요?
Patagonia.
왜요?
먹으러.
뭐? 너무 커서 먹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.
아, 사지. 내가 없다고 했지? 없잖아. 없잖아.
없네, 없네. 가자.
난 얘, 얘, strawberry and cream.
네.
Caramel popcorn.
아, 이렇게 먹는구나. 야, 흘리지 말고 잘. 어, 자, 여기서 계산하자. 일로 와. 기다려, 기다려. Last 퀸스타운. 내가 기억한 퀸스타운은 요 모습이야, 요 모습.
A little bit.
알았어.
진짜 테트리스 사건처럼 되면 내가 간식 하나 줄 거야.
알았어, 알았어. 야, 되게 맛있다. 여행을 무사히 다 마쳤습니다. 우리 딸은 게임. Fergburger.
그 도와준 남자애들이 상을 받았을 것 같아, 나가.